상구보리 제 작업용 피씨입니다. 어, 에이엠디 라이젠 이천칠백에 삼십이 기가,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입니다. 보통 몇 분짜리 영상이지? 삼십 분짜리 포케이 영상을, 어, 렌더링을 걸면, 어, 한 시간 반 정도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렌더링이. 그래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죠. 에이엠디 역시 코어빨. 간단한 컷 편집만 해서 프리미어로 편집하고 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걸어 놓고 이렇게 모니터를 끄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이렇게 모니터를 끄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 한참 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좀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단골 커피집입니다. 맨날 여기서 테이크아웃을 해가지고 가죠. 오늘도 어김없이 테이크아웃 합니다. 여기는 부산 남부 자동차 매매 단지입니다. 오랜만에 오네요. 모닝을 보러 왔습니다. 를 받아서, 어우, 루비콘이네요. 루비콘 두 대나 있다. 확실히 부산 여기 남부는 수입차가 많은 편입니다. 새 차네요. 인판. 어, 일단은 이 차는 문짝이 교환이 있고 뒤에 리어 펜더가 교환이 있습니다. 이쪽은 이쪽 문짝이 교환이고, 음, 전체적인 거는 뭐 당연히 상품화를 시켜놔서 깨끗한 편이고요.
이 차는 지금 칠십에서 팔십 정도의 두께가 나오는 게, 뭐 실내는 보면 이제 약품 흔적이 있어 가지고 조금 약간 그런 거를 걸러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실내야 어 그냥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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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수준인 것 같습니다. 어, 상품화를 시켜놔서 뭐 크게 흠잡을 곳은 없어 보이는데, 어, 앞쪽으로는 크게 사고는 안 보이고요. 엘피지차라서 엔진 오일은
형님, 요 있습니다, 차.
깨끗하게 보입니다.
차키, 차키. 뭐라고 예?
냉각, 냉각수도 한번 갈아야 되겠다. 오일은 안 비치고 한번 갈아긴 갈아야 되겠다. 엔진오일 색깔은 괜찮고. 네, 안녕하세요.
우회전입니다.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의 김종성입니다. 지금은 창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창원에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케이 나인 구매 고객님의 차량을 보증 수리를 받으러 대신 갑니다. 뭐 이런, 이 정도는 얼마든지 제가 하루 시간을 빼서 제가 고객님 대신해서 움직이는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 네. 어, 그 미션 케이스 쪽에서 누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누유도 잡고, 그 다음에 하체 점검, 그 다음에 기타 등등 고객님이 좀, 어, 타시면서 좀 에이에스 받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점을 체크해 놓으셨거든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 서-, 정식 서비스 센터는 조금 예약이 오래 걸려서 협력업체로 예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일단은 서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서가는 차도 코나 이브이네요. 어, 보시다시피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전기차가 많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뭐 길에서 보니까 반갑네요. 산자락에 가을 단풍이 아주 절정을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을이죠. 저는 여기 고객님 직장 근처에 주차하고요. 불법 주차는 아닙니다. 고객님 계신 회사 근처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마산인데 거의? 마산? 창원도 가깝고 그렇네요. 아, 네, 저기 길 건너면 고객님 직장입니다.
그거는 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차를 받아서 어, 일 급 협력업체로 가고 있습니다. 창원에. 음, 지금 고객님께서 증상 호소하시는 부분 접수를 제가 했고, 가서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잘 보증수리, 마지막 보증수리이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이상 있는 거 다 받아야죠.
약 삼백 미터 앞 시청.
네, 일단 여기 협력업체에서 안 되는 게 좀 있어서 사업소로 다시 들어가기로 합니다. 그런 점검을 했는데 어차피 지금 이 내장재 시트 뭐 이런 것들 보증수리 받으려면 에이에스를 사업소로 들어가야 되고, 또 하체 로어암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좀 몇몇 점검할 게 있어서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텐션 베어링 이런 거 그냥 사업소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예약해서 사업소로 들어가기로 그렇게 하고 저는 차를 가지고 복귀를 합니다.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다행히 그 누유 부분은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일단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